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사업이 너무 잘 돼도 두렵고 걱정이 되고, 또 사업이 잘 안 돼도 두렵고 걱정이 됩니다. 몸이 너무 건강해도 염려가 있고요. 몸이 아파도 염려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는 왜 이 두려움 가운데 있냐면, 내 인생이 끝나면, 그러니까 내가 이것이, 이것이 언젠가는 끝날 거라고 하는, 잘 되어서 어, 끝까지 가면 좋겠는데 이게 언제까지 갈지에 대한 두려움을 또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몸이 아프거나 사업이 잘 안 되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는 이렇게 살다가 또 끝나면은 너무 힘들고 억울할 것 같아서 우리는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두려움을 사라지게 한 자리가 바로 부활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성도들에게 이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을 잘 살아도 사업이 잘 돼도 염려하지 않을 것은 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것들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어, 교만하지 않고 또 오히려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혹시 몸이 좋지 않거나 사업이 되지 않거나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한계를 주셨을까? 그러나 그것을 굳이 따지지 않고 이 모든 어려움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라면 하나님 만날 때에 하나님께 한번 답을 구해보고 오히려 그 어려움들이 내게는 의미가 있고 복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하실 거다. 왜냐하면 부활은 사망의 권세를 끊어냅니다. 망했다, 죽었다, 왜 이렇게 살았을까라는 모든 부정의 질문을 끊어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부활을 믿는다는 건, 예수를 믿는다는 건 부활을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나의 죄를 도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자, 부활에 또 멈춰지면 안 돼요. 승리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시다가 영광의 자리를 취하셨다가 다시 이 땅을 심판하러 오실 거라는 거예요. 이 땅을 심판하러 오신다. 이 심판의 의미는 믿지 않는 모든 자에게는 사망, 영원한 사망이고 영원한 진노와 징벌이지만 믿는 자에게는 영생, 영원한 생명과 천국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는 것, 예수를 믿는다는 건 바로 이 부활의 주님, 첫 열매가 되시는 부활의 주님처럼 우리도 이 땅을 사는 것이 이 땅의, 사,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라 이 땅의 삶의 것이 끝나도 우리에겐 영생이 주어져 있다는 것. 여러분 이 믿음이 여러분을 살게 하고 이 믿음이 이 땅의 부족과 결핍 속에서 우리를 무너지지 않는다, 무너지지 않게 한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이 땅에만 집중하다 보면 오늘 등장하는 사두개인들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 사두개인은요, 제사장 사독 계열, 제사장 사독 계열의 후손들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당시에는 최고로 높은 명예와 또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귀족 출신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들이 종교와 또 권력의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당시 이들은 로마 정권과 굉장히 친밀했습니다. 제사장이기도 한데 그들이 제사장 직분보다는 그들의 힘과 그들의 세력을 유지하기 위해 힘썼던 사람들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냥 뭐 귀족 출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바리새파와는 친하지도 않아요. 또 이들은 헤롯 대왕의 편에 섰고 로마의 편에 섰습니다. 이 땅이 너무 좋아요. 지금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힘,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이게 너무나 좋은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 보면 이들은 사두개인들은요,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라고 어, 판단하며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이 땅이 너무 좋으니까 부활 없어. 여기서 끝이야 인생이. 영도 없어. 천사도 없는 거야. 왜냐하면 이 모세가, 이들은 사두개인의 특징이 이 모세의 글만 믿습니다. 모세의 글. 다른 선지자의 글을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모세, 자기들의 이 제사장 지파에 처음 되는 모세의 오경, 모세 오경 외에는 성경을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 거기에 등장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 것이었어요. 특별히 부활에 대해서는 그들이 믿지 않았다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모세의 글에 자기들이 아무리 보아도 부활에 대해서 증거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 부활을 놓치고 살아가는 이유가 뭐냐면 이 땅을 집중하다, 이 땅에 집중하다, 집중하며 살다 보면요, 우리는 부활이라는 걸 놓쳐요. 쉽게 해서 우리가 가야 될 영원한 천국을 보면서 하루하루 사는 사람은요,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잘 되고 안 되고에 무너지지 않아요. 여러분, 잘 돼도요, 교만하지 않습니다. 이 잘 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안 돼도요, 이 안 됨을 통해서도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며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 땅의 것에 너무 집중하면요, 천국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자꾸 이 땅에서 잘 살 생각만 해요. 이 땅에서 잘 살아야 되니까 당연히 영혼을 이야기하는 성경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만을 믿을, 믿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는 거죠. 결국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아는 지식으로 와서 예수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묻고 있습니다. 뭐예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큰형이 있었어요. 결혼했습니다. 큰형이 아이를 낳지 않고 죽었어요. 그럼 이 유대인의 율법에 뭐가 있냐면 형사 취소제도, 계대 제도라고 해서 이 형의, 형의 동생이 이 형수를 취해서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은 자기 아들이 아니라 형의 아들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왜 형의 아들이 되어줘야 되냐면, 일단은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형제들에게 기업이 분배됩니다. 기업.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이 분배가 돼요. 이 기업이라는 건 그들에게 맡겨진 사명과 소명이라는 거예요. 땅, 가나안에 주어진 땅이 있어요. 근데 그 땅을 형이 죽었다고 해서 그 땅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땅은 유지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형의 자녀를 낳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땅, 기업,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가게 해줘야 되는 것이고, 본질적인 이유는 이 아내가, 형수가 당시엔 남자들은 남자들밖에는 일을 못했습니다. 여자들은 일을 할 수 있는 거리가 없었어요. 그리고 일을 해서도 거의 안 됐고 남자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구조였어요. 나이가 들면 아들을 낳아야 될 이유가 뭐예요? 자기 노년에 봉양자가 되기 때문에 아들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아들도 낳지 않고 죽었다. 그럼 이 여인은 굉장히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돼 있거든요. 일도 못하고. 그래서 사실은 이 형제가 아이를 낳아줘서 이 아이가 형의 아이지만 사실은 이 여인을 돌보고 가문을 잇는 것과 이 연약한 여인을 돌보는 삶을 살라는, 어떻게 보면 사실은 모세는요, 생명에 집중하고 기업에 집중했어요. 너희에게 맡겨진 사명과 기업을 이어가는 삶을 살아라. 그게 바로 하나님이요, 사랑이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사두개인들은, 자, 그러면 첫째도 죽고 둘째도 형수를 취했는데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고, 셋째도 넷째도 다섯째도 여섯째도 하다가 결국에 일곱째까지 왔단 말이에요. 묻는 거예요. 일곱 사람이 다 아내를 취했다가 죽었는데 그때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굉장히 논리적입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정말 누구의 아내가 되는 거지? 근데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하시죠? 여러분도 내가 죽으면 몇 살의 모습으로 천국에 있을까? 아우, 혹시 우리 애들이 못 알아보면 안 되는데 내가 만약에 팔십 세로 죽으면 아우, 그 너무 늙어서 초라해 보이는데, 여러분도 그런 생각 많이 하시죠? 자꾸 우리의 생각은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성경이요, 천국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죠? 천국이 어떤 모습인지, 어떻게 우리가 천국에서 살아나가는지 모르지만 천국 이렇게 확신은 얘기합니다. 너희가 생각하는 그 무엇보다도 완전할 거야. 너희가 생각하는 그 무엇보다도 평안하고 기쁘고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애곡하는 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며 즐거워하며 천국의 삶을 살아갈 거야 라고 얘기하지, 천국에는 뭐 어떤 게 있고 뭐 금집이 있고 음집이 있고 뭐 거기 가면, 여러분 절대 그런 얘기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무엇보다도 가장 아름답고 가장 고귀하고 가장 완벽한 나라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인간적인 생각을 담아내게 돼요. 왜 인간적인 생각을 담아내게 될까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성경을 모르니까. 여러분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오해한다는 건 뭐예요? 오해했다는 건 본질에서부터 완전 벗어났다는 걸 얘기해요. 심지어는 반대되는 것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사람에 대해서 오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의 진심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싫어하게 되는 것처럼 너희가 지금 부활을 오해하며 살아가니까 자꾸 뭐예요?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너희가 어떻게 보면 부인하며 살아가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무엇을 부인했을까요? 이십오 절에 보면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장가 시집을 왜 갈까요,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께서 부족하니까 서로 도우라는, 돕는 배필로 아내를 세우시고 또 아내를 이끌어가는 남편으로 세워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는 말이다, 결혼한 이유가 부족하니까 서로 도우며 살아가고 한 몸을 이루라는 하나님의 뜻이겠지. 부족하니까. 그런데 천사와 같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뭔가 부족한 게 없어. 이미 너희가 육체의 부활을 믿고 영의 부활을 믿고 부활을 한다면 너에게는 그 무엇을 생각해도 완벽한 거야. 여러분, 성경을 오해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자꾸 아이들도 그래요. 와서 성경에 공룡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공룡에 대해서도 나와 있지 않은데 이게 사실 책이 맞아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성경에 여러분도 그런 질문 많이 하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아담과 하와가 아이를 낳고 가인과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이 죽었는데 가인이 떠나갔는데 도대체 가인은 누구랑 결혼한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첫 사람인데. 여러분 이런 질문도 안 해보실 정도로 믿음이 좋으시죠? 아이 뭐 하나님이 하시면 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 가인의, 가인의 아내는 어디서 있었을까요? 뭐 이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합리적이고 인간적인 질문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가인과 아벨, 뭐 여러분 아담이 한 구백 살까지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결혼은 한 백 살, 이백 살에 해요. 여러분 부부가 시작해서 구백 년 동안 살았고 한 삼백 년 동안 애를 낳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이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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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면 여러분 금세 인류는 번성하게 돼 있습니다. 뭐 그거를 뭐 굳이 뭐, 뭐 인간적으로 풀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성경이 무엇이냐? 성경은요, 오직 성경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 구원에 이르는 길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게 한 책이에요. 성경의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에 대해서, 두 번째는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선을 행할 능력을 위해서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꾸 내가 요리책에서 야구하는 법을 배우려고 하면 안 되죠. 여러분 지금 뭐 여러분 읽는 책에서 영어, 영어 책에서 독일어를 배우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성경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오직 예수를 통하여 구원에 이르는 길을 알려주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구원받느냐라는 걸 얘기하고 있고, 두 번째는 그 구원받는 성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로마서가 복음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하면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너희가 원래 죄인이었는데 하나님 자기 아들 희생시키시면서 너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다를 얘기하고, 십이 절부터 십이 장부터는 그러므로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산제사로 드려라. 예배하는 삶, 온전한 성화의 삶을 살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자꾸 얘기하는 건 뭐예요? 성경을 잘 모르니까 모세의 오경의 본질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자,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걸 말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해요. 뭐라니? 왜냐하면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너네 모세오경 믿는다며. 모세오경 믿는데 모세가 이야기한 모세와 하나님의 장면, 만난 장면 기억 안 나? 그때 하나님 뭐라고 그랬니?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다라는 게 중요해요. 현재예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다, 이삭의 하나님이었다, 야곱의 하나님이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아브라함, 지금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지금도 이삭의 하나님이고 지금도 야곱의 하나님이야 라는 것은 지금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죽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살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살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은 죽었으나 살았어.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땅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 땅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느낌이 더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그래서 이십칠 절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죽게 놔두시지 않고 죽은 자들이 아니라 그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죽은 자의, 죽은 자들, 그들이 죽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지금 살아있다. 결국 뭐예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너희가 죽어? 야, 너희 죽음이 끝이 아니야. 너희는 죽어도 계속 살아있을 거야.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게 부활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 대해서, 물론 마지막에 대해서 뭐 데살로니가 전후서나 요한계시록에 가면 어떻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죽어 눈을 감고 눈을 뜨는 그 순간 이미 재림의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거하는 우리의 시간을 자꾸 오해해요. 아, 지금 죽은 사람 자고 있고 살은 사람 이렇게 눈 뜨고 있잖아요. 여러분 시간의 개념도 다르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지금 한참 자고 있는 시간, 사람은요 지금 잠깐의 눈 뜨는 시간이지만 우리는 지금 이렇게 새벽에 깨어서 같이 예배드리고 하면 이 시간 오고 가고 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 많은 시간을 깨어있는 것 같지만 결국 우리가 만나는 그 시점의 재림은 똑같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거, 그래서 부활이 어떻게 되는 거냐, 또 이걸 얘기하기 시작하면 또 인간적인 생각을 다 풀어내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그러면 또 어떻게 돼요? 그러면 또 이 땅의 생각으로 풀어내다 보니까 온전히 또 성경을 온전히 해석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우린 죽어도 산다. 믿으십니까? 죽어도 사는 인생. 그럼 무엇입니까? 이 땅에 주님을 따라 죽어가는 것처럼 죽어가는 자리가 죽는 자리가 아니라 살아난다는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 땅 중심이 아니라 하늘나라 중심의 삶을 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요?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 내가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없는 것, 내게 결핍이 있는 것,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 내가 잃어버린 것에 집중하다 보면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오직 이 땅에만 집중하다가 결국 교만하거나 자만하거나 비참에 처하거나 낙심하거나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은요 오늘의 부족을 부족으로 여기지 않는다고요. 끝이 아니니까 이게 우리에게 영생이 허락됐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부활을 믿고 있습니까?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자리는 뭐예요? 오늘도 때로는 죽어지는 자리에 선다 할지라도 그 자리는 죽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는 하루가 된다는 걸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죽어지고 죽어져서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믿음으로 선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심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 흔들리지 않고 이 땅의 것에 흔들리지 말고 담대하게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기쁨으로 기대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도 이 땅에만 집중하다 보면 아버지 하나님을 놓치고 믿음을 놓치고 세상의 말을 하다가 혼자 두려워하고 혼자 염려하고 혼자 근심하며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부활이 있습니다. 그 부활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는 오늘 여전히 하루가 내 뜻과 달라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도 부족이 있고 연약이 있어도 우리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 너 산다, 너 죽지 않아. 오늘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죽었다, 끝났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다. 오늘 내가 너로 살게 할 것이고 너로 살맛나게 하는 인생 가운데 있게 할 것이다. 오늘 그 믿음으로 살맛나는 하루를 보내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